안녕. 오늘은 용산에 갈 겁니다. 왜 가죠?
여기까지다.
<laughs> 죽는다.
<laughs>
<laughs> 왜 가냐면 사무실에서 일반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는데 약간 힐링이라고 해야 될까? 좀 그런 소소한 힐링을 하고 싶어서 친구들이랑 이제 카톡하면 옆 사람한테 약간 좀 눈치가 보이잖아요.
그치.
그래서 저소음 키보드를 하나 사려고 용산 타건샵에 갈 거고요. 고민 중인 거는 라멘을 먹을지 이조 순댓국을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.
날도 추우니까 뜨끈한 국물 먹을까?
그러면 이조 순댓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고!
아, 원래 숙주가 없구나.
그러니까
그때도 없었나? <laughs> 까만해.
라문이 짜라란 먹어보자.
근데 겁나 맛있어요, 매운 게.
짠. 돼지국밥이야, 돼지국밥.
아,
원래 토핑이 많아야 맛있는 거야.
죽인다.
맛있다.
국물이 없는데?
<laughs> 방금까지 목이 아팠는데 먹으니까 목이 안 아픈데?
응. <laughs> 제기랄.
배고파서 아팠던 거임.
<clears throat> 배고픈 거였어. 돼지 녀석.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다. 아,
이거 먹고 먹으니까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간 너무 세.
이거 먹으니까 그 일본 라멘 그거 먹고 싶다. 왜 콩나물 무침 올려 먹는 거?
아, 우리 도쿄 갔을 때?
타츠노야인가? 거기 진짜 맛있어.
그거는 김짱콩 도쿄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훌륭하다, 훌륭해.
전자랜드 처음 와보는데?
진짜 신기하다.
응. 다 완전 많지?
아, 진짜 많다.
귀여워. 보안 술찬 중이래. 보안. 세모키. 저소음 키보드를 사고 싶어. 소리 완전 좋아.
진짜? 어머.
내가 요런 느낌을 가지고 싶었어.
응. 이게 더 조용한데?
근데 이게 소리가 좋다. 소리가 좋아.
조용한 거 찾는 거 아니었어?
아, 소리 좋은 거.
<laughs> 아니.
이거 괜찮다, 이거.
97,000원.
9만원.
응.
앱코! 맞아, 이것도 봤어. 앱코.
에코. 또 완전 얼빡샷인데? <laughs>
앱코. 소리 안 나.
아.
소리 들어봐.
진짜네? 오, 진짜 조용하다.
진짜 안 나지? 이것도 가지고 싶었거든, 이거 보여?
응. 이게 뭔데?
이렇게 돌리는 거. 뭐 음량이나 뭐 이런 거?
아.
아, 근데 난 이게 있어야 돼. 아니, 난 회계 업무 해야 돼가지고 이게 있어야 돼.
응, 이게 있어야지.
괜찮다.
응.
나 이거 사고 싶은데. 소리 너무 좋은데?
응.
대박이다. 나 뭐 사지? <laughs>
그러니까. 아, 생각보다 다 좋아.
아니, 색깔 소리 개 좋아.
와, 야, 이게 저거
나 이런 소리 사고 싶어. 이런 소리.
소리가 좋을만 하네. 25만 원이네.
아, 비싸네.
<laughs> 속도가 소리가 안 좋으면 안 되잖아, 이거는.
비싸네. <laughs> 누르는 거 좀 불편하지?
아, 좀 거시기하긴 하다. 아, 근데 커스텀 되게 예쁘다.
여기 이게 그거 저소음이나 이런 거 바꿀 수 있는 축인가 봐.
아,
이것도 있어, 키캡. 너무 귀엽지?
개쩐다. 쿠키런.
이렇게 바꾸면 이쁠 것 같은데? 힐링, 힐링.
그니까 이거 커스텀 해도 될 것 같은데.
어.
아, 뜨거. 신상품.
<laughs> 왜 저래? 안녕.
이거야, 이거?
이것도 괜찮은데. 아, 왜 이게 없는, 이런 거 왜 없는 거야? <laughs>
그니까. 근데 우리 앞에 뭔데 사람 이렇게 많아?
그러게?
대기업인가 여기? 저 앞에 있는 게 완전 유명한 건가 보다.
앞에 있는 거?
어.
가볼까?
뭐야 이거? 이 뭐야?
나 소리 개 좋아.
아, 근데 이건 아직 안 판다. 오픈 준비 중이래. 그리고 이거 회사에 갖고 가기 좀 거시기 하긴 해.
회사 이거 내가 아, 저 키보드 바꿨는데요. <laughs> 근데 이거 들고 가는 게 개웃기다.
<laughs>
나 이런 소리를 좀 갖고 싶어. 어. 이 소리 뭔지 알지? 약간 옥구스 소리. 이런 마우스 어때? 이런 마우스 회사 들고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와, 진짜 이거 완전 완전 빈티지인데?
아, 독거미네. 독거미 이거 엄청 유명한 거야.
독강?
독거미.
아, 독거미?
이게 유명한 거야.
해봐, 해봐.
간다. 너무 어려운데?
진짜 커.
다 틀렸네 지금? 근데 두 개야. 손가락 두 개야. 보이지?
응. 핸드폰입니다.
와, 진짜 커. <laughs> 헤매는 손. <laughs> 안 샀습니다. <laughs> 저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해서 인터넷으로 주문하려고 합니다. 21동 2층. 아이고, 여기 너무 조용해서 좋다.
어.
아까 너무 시끄러웠어.
진짜 시끄럽긴 했어.
아, 여기가 또 소리가 잘 들려서 좋네.
응. 그니까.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.
나 이렇게 찍어도?
응.
좀 시끄러워?
괜찮은데?
괜찮아?
사람 많고. 몇 개 사지?
4개밖에 안 파네, 세트.
8개 살까?
4개만 사.
4개만 사?
어. 얼마큼 먹으려고 8개를 사려고 해.
온 김에 사는 거지. <laughs>
<laughs> 엄청 찔끔하다. 먹어봐, 한 입 먹어봐.
만두. 깨물면 안 돼요. 한 입에 들어요. 아, 진짜요?
먹어봐, 한 입 먹어봐.
귀여워.
아, 먹어. <laughs> 어때?
우와. 이래서 깨물면 안 되는 거구나. 진짜 딤섬 같아.
아, 진짜?
아니야, 육즙이 미쳤어.
맛있겠다. 만두.
만두.
엄청 맛있습니다. 일단 만두에 육즙이 엄청 많이 들어있고 먹기가 편하게 한 입으로 돼 있어서 좋아요.
맞아. 너무 맛있다.
아, 맛있긴 해. 진짜 그 외국에서 먹는 맛이랄까? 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어서 약간 페스티벌 이런 데서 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뭔가 그런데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만두 맛? 늦게 가면 만두 품절이라서 없대요.
최대한 빨리 가세요.
이거 음료수 붙여줘서 좀 편하다.
옛날에 콜팝 그 맛이야.
아, 콜라를 먹으니까 지리네. <laughs> 한 7분?
와.
진짜 한 5분, 7분 만에 다 먹음.
진짜.
다음에 한번 또 먹어야지.
아유, 진짜 맛있다 근데.
아마 키보드를 시켰으니 택배깡 하면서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! Good! 퇴근하고 왔는데 지금 인후염이 좀 걸려가지고 좀 목소리가 작을 수도 있어요. 저번에 영상 가서 키보드를 타건을 해봤잖아요. 무선으로 사고 싶었는데 이거 좀 괜찮다, 내 스타일이다 라고 했던 키보드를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받게 되었습니다. 뜯어볼게요. 짜란! 바로 앱코 AK94BT라는 키보드입니다. 제가 키보드를 처음 사보거든요. 그래서 어떤 키보드가 좋은지 잘 모르는데 진짜 저의 감각만으로 샀고 잡소리 집어치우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색깔은 핑크랑 스카이 색깔이 있었는데 전 스카이로, 왜냐면 제 손톱이 지금 이런 색이기 때문에 뭔가 이게 타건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걸 골랐고, 청소 솔이랑 이거 교체할 수 있는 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키캡, 키캡 교체 집게입니다. 이거는 이제 연결할 수 있는 그거 같은데 저는 블루투스로 할 거여가지고 처음 키보드 사는 거라서 너무 떨립니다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저는 무소음 축으로 샀고요. 무소음 피치축입니다. 제가 이걸 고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전 이게 있어야 돼요. 숫자를 회사에서 다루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데 그땐 잘 몰랐는데 이 옆에 이게 엔터가 없더라고요. 상관없긴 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. 이렇게 짜라라 있고, 제가 그 습관이었어요. 저는 키보드를 막 엄청 이렇게 치는 스타일이라서 지금 회사에 있는 키보드는 너무 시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무소음으로 지르게 되었습니다. 색깔도 되게 예쁘고 좋네요. 이게 한 9만 원? 아, 8만 원인가 했는데 제가 네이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3만 원에 샀습니다. 이 뭐라고 하죠? 이 키캡이 하나하나가 되게 넓어요. 그래서 제 손 이렇게 쳤을 때 되게 안정감 있는 느낌이랄까요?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넓고 뭔가 이렇게 파여있다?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움푹하게 파여있어요. 그래서 이 손에 딱, 제 손에 딱 맞더라고요. 안정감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게 좀 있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. 여기 옆에 이런 느낌으로 조절을 할 수 있나 봐요. 뭔지 모르겠는데 몰라요. 저 그냥 이런 거 모르고 샀어요. <laughs> 안타깝게 원래 여기에 꼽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쪽에 있네요. 보면 이게 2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오! 안 밀려요. 이 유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 밀립니다. 괜찮네요. 소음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소음 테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손톱이 부딪히는 소리가 되게 좋더라고요. <laughs> 소리 어떠세요? 괜찮나요? 내일은 마이크가 없겠지만 사무실에서 한번 쓰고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